자, 이어지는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이젠 지피의 선택입니다. 공동묘지 어둠의 박쥐성 이어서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직선 코스가 길기 때문에 홍련이 더욱더 활개칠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초반에 이거 아컨 주고 악마 주고 거기다가 미사일 해주면서 꼬이게 만들고 이거 빠르게 가면서 템박스 가져가겠다는 얘기거든요. 블레이즈 입장에서도.
어, 동시에 미사일 하나씩 맞아주면서 어그로 핑퐁이 잘 됐는데 이건 꼬였죠.
더. 자, 배성민 선수의 멋진 미사일 화면이 있었고 그 사이에 강석희는 살짝 띄우긴 했습니다만 김지민과 유창현 선수가 일, 이 위 유지 중.
네. 그리고 이거 거의 최용훈 선수에게 사이렌은 잠번이나 다름없는 <laughs> 거의 아이템이거든요. 자, 이거 뒤쪽에서 다른 선수들 조심해야 되겠고요.
네.
네, 앞쪽에 지금 쉴드 없을 때 한번 공격하고 싶을 겁니다.
녹물이 두 개 들어있는데 아까 전에 유창현 선수 이거 아주 진하게
이거는
보내요.
줬었거든요.
거리 재는 거 보이거든요.
네,
거리 재는 거 보여요?
쟀어요. 재요.
뒤쪽에서 브리핑 돼야 돼요.
재요. 녹차 한 잔 배달!
한 발.
아, 이거 약간 재는 게 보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흘려냈었던 지피.
그 부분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이 잘 이루어졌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이번엔 오히려 지피가 잠금으로 뭔가를 하나 할 수 있죠.
자, 이거 물질에 그래도 브리핑 빠르면서 오히려 뒤쪽 좀 더 묶였는데요?
김지민 묶었고요.
이제 자석으로 달려올 때가 됐습니다. 최용훈 선수가 쭉 끌어오면서 가야죠.
근데 지피도 자석 있어요.
이거 물, 이거 특히나 물질을 잘 피해가면서 지피가 주도권을 그래도 다시 한번 가져오긴 했습니다.
자물쇠 던져놓고 일단 미사일 한번
어!
우와!
던졌고요.
자, 이제 잠금과 자물쇠 사이렌이 필요하겠죠?
자, 이거 최훈 선수가 이거 마지막 랩에서 이거는 자석 끝까지 좀 두고 봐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참아요. 그래서 자물쇠를 일단 들고 있는데 나머지는 좀 참고 있어요. 굉장히 유리한 아이템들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대신 지피에서 강석희 선수가 잠금과 다른 콤보를 했을 때 거기서 마음이 급해지는 그 상황이 어떻게 될지 봐야 됩니다.
배성빈이 지금 부스터 이용해서 어그로 핑퐁하러 뛰어나가거든요.
일단 썼어요. 일단 썼어요.
어그로 핑퐁 봐야 됩니다. 이렇게 맞아주면서
삼 쉴드는, 삼 쉴드는 있었는데 허무하게 어쩔 수 없이 쉴드 쓸 수 없었고요.
일단 썼어요. 자, 이렇게 해서 좁은 통로의 상황인데요. 자물쇠
잠갔죠?
와, 물 사이드 잘 탔는데요. 이거 마지막
최,
정민 넘어가요.
피니시 과연
최훈의 자석! 자, 마지막까지 자석 봐야
최영훈 있어요.
찍어놨나요?
돼요. 자석!
찍어놨나요?
저기
자석!
찍어놨고요.
자석!
미사일.
어?
그런데 최영훈.
최훈! 박민호 선수도 뒤쪽에서 자석을 당겼던 것 같은데 정말 미세한 차이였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마지막에 자석 타이밍을 조금 빠르게 가면서 오히려 공템 맞고 이거 역전 못하는 것 같기도 했었거든요.
네.
아, 여기서 긴 직선주로에서 이거 매력, 자석의 매력들이 완전 십 분 나왔던 그런 경기였어요.